오늘은 전국 최초 종로구 시각장애인 취업 역량 강화센터 1주년을 축하드리기 위해서 왔습니다. 제가 종로구 신교동에서 태어났는데 신교동의 주요한 현안 이슈를 세 가지 짚었습니다. 저도 여기서 아들 청운초등학교 다녔기 때문에 집회 시위가 얼마나 많은지 너무 잘 알고 있거든요. 집회 전에 교육부장관 신청을 의무화하는 거 제기를 했고요. 신교동 사거리에 금연구역, 금연하지 말라고 할 때 주민 간의 갈등이 생기는 부분을 법적으로 좀 해소할 수 있게끔 이렇게 누르면 금연하게끔 하는 그런 또 발의를 했습니다. 가장 중요한 거, 신교동 사거리에 삼각형의 신호등 세 개가 있는데 이게 따로따로 되고 있다라는 것을 제가 거기 앞에서 녹색 어머니를 했는데도 따로따로 돼 있더라고요. 그거는 꼭 바꿔야겠다 싶어서 서울경찰청이랑 계속 푸시했습니다. 계속. 그래서 일단 동시신호로 바꾸는 거는 합의를 했고요. 네. 근데 대각선 횡단보도 건널 때까지 끝까지 챙기도록 하겠습니다. 차이가 차별이 되지 않는 저는 그 단어 너무 좋거든요. 앞으로도 많은 제안 주시고 국회의원이 해야 할 일은 국민들의 삶을 편안하게 하는 건데 그 하는데 저도 한 몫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